전국이 장마 영향권에 들면서 장맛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은 중부지방에 위치하던 정체전선이 남쪽으로 남하하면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까지 수도권은 10에서 50mm, 충남과 전북에 180mm 이상, 영남 지역에서도 30에서 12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까지 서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요. 그 밖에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도 비와 함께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 20도, 전주 23도로 평년보다 조금 낮겠고요. 내일 한낮 기온 서울과 대구가 27도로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내일 오후에 비가 그치겠고요. 남해안과 제주도는 다음 주 초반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